안녕하세요. 저는 2020학년도 수능에서 국어 2개를 틀리고 서울대학교 경제학부에 입학한 서정욱입니다. 떨리는 거는 현역 때와 비슷했는데 이제 재수할 때는 좀 공부했던 게 있고 준비했던 게 있으니까 오히려 성적에 대한 압박감이 조금 있었던 것 같고요. 이제 제가 학교가 멀리 배정받아가지고 5시 반에 일어났는데 그거는 이제 좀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시험을 봤을 때 저는 처음에 국어를 봤을 때 많이 좀 못 본 것 같아가지고 찍은 문제도 좀 있고 그리고 모르는 문제도 좀 헷갈리는 문제도 많아가지고 이제 좀 망친 줄 알아서 이제 수학, 영어, 탐구 다른 과목에서 국어 점수를 메꿔가지고 어떻게든 이제 대학을 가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나머지 시험들을 봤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2외국어가 끝나고 핸드폰을 받자마자 저는 이제 그 퇴실 통보가 나오기 전에 채점을 했었는데 국어가 가장 걱정되고 가장 궁금했었는데 제가 망친 줄 알았던 국어가 생각보다 점수가 잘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진짜 정말 안도하고 기쁘고 나머지 과목들도 좀 편안하게 채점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가채점이 잘 나왔으니까 또 이제 기쁘지만 한편으로는 또 제가 마킹 실수를 하지 않았는지, 그리고 또 수학에서 OMR 카드를 교체했었는데 OMR 카드를 교체하는 과정에서 뭐 이상이 있지 않았는지 그런 게 오히려 걱정돼서 채점할 때보다 그게 더 떨렸던 것 같아요. 사실 그 성적표를 받았을 때 여러 가지 넣어보잖아요. 진학사라든가. 근데 다 이제 합격 예측이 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시대인재 컨설턴트를 받았을 때도 프리패스 점수라고 그냥 넣어도 된다고 합격한다고 그러셔서 그냥 저도 마음 편히 원서 넣고 좀 터진다고 해가지고 불안하긴 했지만 그래도 뭐 합격할 것 같아가지고 합격증 받았을 때도 완전 기쁘거나 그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냥 아, 합격했구나, 다행이네 하고 그냥 그날 하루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재수 결심한 거는 수능 끝나고 국어가 제일 안 나와서 아, 그냥 한 번 더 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요. 그리고 이제 과외 선생님이나 저희 부모님이 재수 해보는 것도 괜찮겠다면서 추천하셔가지고 재수 결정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저도 사실 마음 먹었기 때문에 이제 두려움 이런 거보다는 오히려 더 그냥 재수 한 번 더 해가지고 더 좋은 대학에 가야겠다는 의욕 그런 것 때문에 좀 더 열정이 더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. 가장 큰 게 이제 저는 이제 재수를 시작하면서 가장 경계했던 게 친목에 대한 거였었는데, 대부분의 타 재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으로 나누어서 수업을 하고 그곳에서 또 자습을 하고 이런 형식으로 많이 하더라고요. 근데 시대인재는 자습실에서 자습을 하고 강의는 약간 단과 형식으로 내려가서 수업을 받고 다시 올라와서 자습을 하고 이런 식이니까 친목 면에서 타 재종보다 덜할 것이라고 생각해서 시대인재를 선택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제가 현역 때는 이제 학교 끝나고 독서실에 가서 공부를 하는 형식으로 했는데, 독서실에 가서 좀 공부하다가 쉬고 또 공부하다 쉬고 아니면 핸드폰을 보거나 인강 보다가 졸고 이런 식으로 많이 공부를 해가지고 또 피곤하면 그냥 집에 가버리고 그런 안 좋은 습관들이 많았는데, 이거를 이번에 좀 고치자고 좀 마음을 먹었어요. 그래서 첫 번째로 제가 생활 수칙을 정한 게 매일 학원에 가서 어떻게든 공부를 하자 이거였고, 두 번째는 좀 졸리면은 그냥 5분 10분이라도 그냥 자자였습니다. 너무 자는 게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조금 자고 일어나면 오히려 졸면서 공부하는 것보다 자고 일어나서 좀 상쾌한 정신으로 공부하는 게 더 좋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그런 두 가지 생활 수칙을 생각했습니다. 일단 현역 때는 제가 국어 그냥 실전 모의고사를 풀면서 그냥 점수 나오는 거 하나하나에 일희일비하면서 무작정 푸는 방식으로 했는데, 이제 재수하면서는 좀 이제 시대인재에서 선생님들 수업, 김은양 선생님, 김재용 선생님이나 김재현 선생님 수업을 들으면서 기출 분석해 주시는 것 아니면 출제 요소 이런 것들을 보면서 좀 체계적으로 공부했고, 또 선생님들만의 풀이 방식 이런 거를 좀 제게 맞는 것 같다 싶은 거를 좀 차용해서 그렇게 좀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. 여러 가지 풀이 방법이 있지만 어차피 이제 본질은 같다고 그냥 자신에게 가장 맞는 풀이 방법을 하는 게 정말 베스트라고 하셨거든요. 이제 저도 그거에 약간 동의하는 게, 약간 인강들을 보다 보면은 저도 이제 저에게 맞는 풀이가 있었고 안 맞는 풀이가 있어가지고 아무리 유명한 강사라 해도 제게 좀 안 맞는 풀이였으면은 좀 이제 오히려 성적이 더 하락하고 좀 제게 맞는 풀이로 그냥 풀다 보면은 더 오르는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자신에게 가장 맞는 풀이가 좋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제가 가장 많이 도움이 됐던 거는 경찰대나 사관학교 문제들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수학을 풀다 보면은 좀 논리를 필요한 부분들이 많은데, 경찰대나 사관학교 그런 문제들이 그러한 요소를 많이 필요로 하는 것 같아서 그거를 많이 풀다 보니까 오히려 논리가 많이 늘어서 준킬러를 푸는데 도움이 있지 않았나 싶었습니다. 그리고 수열 같은 경우에는 노가다라는 부분이 많은데 그런 거는 당황하지 말고 그냥 시험 때 풀어보는 것도 다 하나하나 세서 풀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제 생각에는 킬러 문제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주어지면은 좀 실력이 어느 정도 있다고 하는 학생들은 다 풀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킬러의 문제를 푸는 거에 집중하기보다는 오히려 준킬러 같은 거에서 시간을 단축해서 킬러 문제를 푸는데 시간을 많이 허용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시험을 풀 때 이제 1시간 40분의 수학 시험에서 40분 정도는 1번부터 20번까지, 그리고 21번을 제외한 22번부터 또 29번까지 이 28문제를 40분 안에 풀려고 마음 먹었었고, 그리고 나머지 1시간을 킬러 문제를 풀려고 했었습니다.
현역 때는 제가 영어가 계속 2등급이어가지고 좀 걱정이 많았거든요. 근데 이제 현역 때와 제가 재수 기간 동안 한 가장 큰 차이점은 EBS 연계 공부였습니다. 현역 때는 EBS 연계 공부가 아닌 그냥 내 실력으로 풀자 이런 식으로 풀어서 계속 2등급이었던 것 같고, 재수 때는 이제 수업에서 설명해 주시는 EBS 부분이라든가 이제 본문을 제가 그냥 통째로 외워가지고 그냥 어떤 문제가 나오든 어떤 연계 문제가 나오든 이거는 정말 1초 만에 보고 풀 수 있을 정도로 외워서 영어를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. 사탐 같은 경우에는 한 문제로 1, 2등급이 갈리는 시험이기 때문에 일단 뭐든지 완벽하게 해야 된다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뭐 문제를 하나 틀렸다고 해서 이건 뭐 나중에 맞겠지, 실수네 이런 것보다는 오히려 틀리고 그 한 주 동안은 그런 문제의 내용 혹은 유형 이런 문제들을 계속 풀고 완벽하게 마스터해서 다음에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절대 틀리지 않도록 완벽하게 공부하는 것이 사탐 공부에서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약간의 슬럼프는 있었던 것 같은데 수학이랑 국어에서 이제 잔실수 같은 게 좀 많이 나왔습니다. 수학에서는 좀 앞에 번호 쉬운 문항에서 사칙 연산 실수를 한다든가 마킹을 잘못한다든가, 국어에서도 맞는인데 맞는 걸로 봐서 이상한 번호를 체크하고, 아니면 나는 생각을 2번으로 했는데 마킹은 1번으로 하고 있고, 이러한 좀 잔실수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슬럼프가 살짝 왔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선생님들께서 그런 실수가 있을 수도 있다고 그냥 자신을 믿고 계속 하면은 수능 때는 절대 그러지 않는다고 그냥 믿고 하시라고 하셔가지고 저도 그냥 계속 그런 실수가 나왔지만 그래도 괜찮을 거야, 수능에는 잘 보겠지 이러한 마음가짐으로 계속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. 자습실에 좀 사람이 많으면은 이제 비도 오고 그러면 냄새가 좀 많이 날 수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줄마다 이제 공기청정용 숯이나 아니면 공기청정기가 있어가지고 제가 공부하면서 그런 불쾌한 냄새 같은 거 한 번도 맡아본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 개인적인 경우에는 의자가 정말 편했는데요. 강의실 같은데 나무 의자나 아니면 플라스틱 의자 같은 경우에는 오래 앉아있고 공부하다 보면은 엉덩이나 허리가 좀 많이 아팠는데 강의실 의자는 신기하게 그런 게 전혀 없어가지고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재수를 시작하면은 이제 뭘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공부를 아무래도 1년 더 하는 거니까 이제 시작하면 막막할 수 있는데, 오히려 그냥 기본기에 충실하고 이제 EBS 공부하면서 이제 학원 같은 데 다니면은 거기에서 이제 또 알아서 커리큘럼이라든가 자료 같은 걸 제공해 주니까 그냥 열심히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꼭 열심히 하셔가지고 이번 수능에는 웃으면서 시험장에 나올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.